네, 안녕하세요. 오늘 YBM 영어I 4강 본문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공유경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공유경제의 이해라는 내용으로요, 페이지 83페이지 우리 본문 내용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haring economy부터 시작할게요. 자, 공유경제라는 것은 이겁니다. 경제 시스템입니다. 자, economic이라는 게 경제의라는 형용사입니다. 경제 시스템이래요. 근데 우리 왜 또 economical 그러죠? Economical 얘도 형용사지. 그치? 얘는 경제적인 이렇게 해석하니까 economical system, 경제적인 시스템 뭐 괜찮겠지만 뭐 경제 시스템 여기서는 요 뜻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자, 뭐에 기반으로 하냐면 based on, 우리 뭐 기반으로 한다라고 이제 구문으로 많이 쓰이는데 우선 해석하고 여기 설명할게. Sharing asset or service, asset 자산과 서비스를 서로 공유하는 것을 기반으로 한 경제 시스템이래요. 자, 근데 사실은 이 based on이 얘를 꾸며주긴 하는데 여기 뭐가 빠졌죠? 그치? 우리 앞에 있는 이런 명사 선행사를 수식하는 거를, 그치? 관계사가 빠졌네? which. 그쵸? 근데 which만 빠지면 안 되네? 얘가 지가 어떻게 지가 기반으로 해줘야지. 사물인데. 그러니까 수동태니까 is 이렇게 해서 생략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 관계사 플러스 be동사는 우리 묶어서 주격은 생략할 수 있어요. 다시 얘기하면 주격 관계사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는 우리가 아이고 넘어갔어. 묶어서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For free 어떻게 이걸 나누냐면 뭐 지불하거나 아니 공짜로 주거나 자유롭게 주거나 우리가 사실 for free 하면 공짜로란 뜻이에요. 아니면 돈 내고 공짜로 혹은 돈 내고 이렇게 해서 서로 공유를 하는 그런 경제 시스템인데 directly from and 직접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between individuals 개인끼리 이렇게 직접 하거나 아니면 개인과 개인 사이에 돈을 내거나 공짜로 이런 자산과 서비스를 서로 나누는 경제 시스템을 우리가 공유 경제라고 한대요. 오, 길어. 그치? <laughs> Named 여기 체크 잘 해보겠습니다. 체크 named in 2011 by Time Magazine까지 먼저 할게요. Time Magazine에서 2011년에 붙여졌대. 이름이 붙여졌대. 이 공유경제가 어머나 이름 이렇게 부르겠어요 하지 않죠. 그러니까 ed 형태로 썼죠. 그래서 얘가 ing가 오면 안 된다는 걸 좀 주의해 주세요. 자, 그러면 얘가 원래 어떤 문장이었냐? 우리 ing, ed 꼴로 가는 거. 분사 구문이다. 캬, 난리 난다. 원래 이렇게 붙여졌을 때, 붙여졌기 때문에, 붙여져짐으로써 뭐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as it was 아까 수동태라고, 아이고, 수동태라고 했죠? Was named in 2011 뭐 이렇게 가겠죠. 자, 우리 분사구문 나중에 선생님이 뒤에서 정리할 건데 우선 접속사 빼고 주어 빼고 동사 원형이 ing니까 원래 being이겠죠?
Being named인데 being은 생략이 가능하니까 ed 요것만 남아서 named가 온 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름 붙여진 이 경제 시스템은요, 뭐로서 붙여졌냐면 one of the, 자, one 우리 알죠? one of 플러스 복수 명사, 그쵸? 10 ideas s 빠지면 안 된다, 그쵸? 10개 아이디어 중에 하나로서래. 어떤 10개 아이디어야? 세상을 바꿀 수도 있는 아이디어. 그치? 또 꾸며주죠. 와, 난리 나요, 여기. 그쵸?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보면 되죠. 앞에 있는 아이디어를 꾸며줍니다. 2011년에 이렇게 뽑힌 10개의 아이디어 중에 하나로서 the economic model, 이 economic model은요, is now transforming. 지금 막 바꾸고 있어요. transform, 뭐 change 그런 느낌이지. 뭐를요? The landscape of the world economy. 전 세계의 경제 풍경을 바꿔놓고 있대요. 옛날에 이런 게 어딨어. 막 빌려주고 하는 게 어딨어요. 그쵸? 점점 바뀌고 있어요. 자, 그러면 바로 이 economic model이 뭐다? 여기 앞에서 말한, 아, 그래. 얘다. 이렇게. 우리가 원래 문장의 it, 이런 것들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There are five key concepts. 우리 주요한 다섯 가지 컨셉이 있어요. 여기 key라는 건 중요한이란 뜻으로 해석하면 되죠. 중요한, 주요한 우리 요점이 있습니다. Of the sharing economy. 우리 이 본문에서는요, 공유경제에 대해 다섯 가지로 나누어서 볼 거거든요. Here you can read about. 여러분은 그것들을 읽을 수가 있어요. 그게 뭐죠? 그렇죠. 앞에 있는 key concept. Along with the appropriate, 적절한 무엇과 더불어, 무엇 무엇과 더불어. Case story 하면 사례. 이런 케이스가 있어. 우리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사례의 이야기니까 뭐 example 예를 통해서, 그렇죠? 어떤 예를 통해서 casting light on 여기 별표, 그죠? <laughs> 요렇게 우리가 외워야 될 필요가 있는 것들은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cast는 던지다요. 그렇죠? 던지다인데 빛을 훅 던졌어. 빛을 비췄어. 그러니까 빛을 던진 거지. 빛을 비추다. 그렇죠. 이해시켜주는 겁니다. 나에게 몰랐던 나에게 빛을 줬어. 이해 뭡니까? 왜 이러면 어떻게 이해를 시켜줄까요? <laughs> 이해시켜주다. 실마리를 주다. 이해를 돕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what the sharing economy is and how it works 하고 병렬이네. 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둘 다 간접 의문문으로 sharing economy가 무엇이고 어떻게 그것이 work, 일하는지, 즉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다섯 가지 사례를 통해 여러분 이해해보아요. 이런 <laughs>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옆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옆 페이지 아, 밑에 있네요. 밑에네요. 그쵸? 제목 보겠습니다. 이렇게 간혹 제목이 또 중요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 왜냐면 이 글의 전체 제목, 뭐 주제나 다름없으니까. 인터넷이 모든 차이를 만든다. 자, 여기서 the internet이죠. 인터넷은 얘들아, 이 the 무조건 붙여야 돼요. 알겠죠? The internet 이렇게 꼭 하셔야 됩니다. 그냥 인터넷 이러면 안 돼요. 자, 샌프란시스코에 두 젊은 청년이 있었어요. 얘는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겠는데. 그치? 어쨌든 가난했어요. 어? 우리 so가 보이면 어머, that도 보이지. 그치? So that. 여기 빠졌네요. They could not. 그들은 너무 가난해서 their rent, rent가 명사로는요, 임대료, 월세 그런 뜻입니다. 임대료 낼 수가 없었대. 와, 이쯤 되면 우리 고등학생들 so that, could not 보면 아, 얘 뭐구나. 아, too to구나. 이거 보여야지, 그치? 그러면 한번 바꿔볼게. 이 앞에 주어 있고요. 주어, 그 다음에 여기 were, too, 너무 어때? 그렇지. 불쌍해, 지금. 그래서 뭐 할 수 없어요? To pay their rent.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too to로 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그래서 걔네가 생각을 했어. 야, rent out. 빌려주자. 뭐를? Three air mattress on the floor. 자, 우선 세 개 매트리스를 바닥에다가 사람들에게 주자. 놓고. 그리고 서브하자. 그 사람들한테 아침 주자. 여기서 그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빌려준다고 아까 했으니까 여기 앞에 people 정도 되겠죠. 그러면 이 서브는 도대체 뭐냐? 자, and로 뭐가 연결이 된 거냐? 잘 보셔야 됩니다. 이 to에 걸린 애야. 첫 번째 빌려주고 두 번째 제공하자. 이렇게 해서 to에 연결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요거 잘 보세요. 아침 식사를 제공하고 이거를 빌려주기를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두 가지를 생각을 한 거죠. 자, 그들은요. 그들은 they made a simple website. 우선 간단한 웹사이트를 만들었지. 뭐 할 웹사이트야? To promote their little bed and breakfast. 우선은 이렇게 볼게요. 홍보할 웹사이트야. 그죠? 자, 잘 보세요. 우선은 여기를 명사가 있고 이렇게 꾸며줬잖아. 홍보할이니까 요거를 형용사 용법으로 보셔도 됩니다. 근데 사실은 홍보하기 위해라고 해도 되지 않나? 그쵸? 부사적으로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 형용사로도 봐도 되고 부사로도 봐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 뭐 in order로 빠졌다. 이렇게 가도 사실 해석은 무관합니다. 네. 작은 침대와 아침을 제공한다는 웹사이트를 홍보할 웹사이트를 만들고 three people show up. 그래서 세 사람이 등장을 했대요. 두둥.
여기 별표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 80불을 지불하면서 세 사람이 나타났대요. 지불할 세 사람이 이제 나타나게 된 거지. 여기 잘 보셔야 됩니다. 어머, 이게 웬 ing는 분사구문인 것 같기도 한데 무슨 each가 갑자기 튀어나오고 어머 어머 어떡해 막 그러잖아. 자, 지금 여기에 우선은 세 사람이 지불을 했잖아, 직접. 그러니까 여기서는 ed 꼴은 안 돼요. 아, ed 꼴 말고 그냥 쓸까? paid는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온 사람들이 직접 낸 거잖아. 그러니까 paid는 안 되고 ing 형태로 써야 되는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 요 분사 구문 뒤에 가서 정리할게요. 여기 별표. 어머, 목이. 자, 우선 그래서 웹사이트 만들어서 홍보를 했더니 세 사람이 와서 돈 주고 밥 먹고 자고 가니까 80달러 벌은 거야. After the guest left. 이제 게스트가 떠났어. 게스트가 가고 난 후에 그랬습니다. 자, 지금 근데 여기도 분사구문이랬지. 여기도 분사구문으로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보세요. 분사구문 뒤에서 정리하겠지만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있는 구문을 간단하게 줄이는 거예요. 접속사 빼요. 그 다음에 주어가 뒤에랑 같아. they 같으면 빼요. 같으면 돼. 아, 여기서 빼면 안 되겠다. Sorry. 여기서는 게스트고요. 그들은 생각한 게 여기는 이 게스트하고 이 그들은 얘는 too young이다. Young people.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빼면 안 돼요. 그리고 left 원형의 ing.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고치면 이렇게 되는 거야. The guest leaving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 뒤에 정리할게요. 그들은 그래 생각해서 야, 이거 nice big idea다. 와, 이거 좋은데? 야, 이거 쏠쏠해. 지금 이 웹사이트, 그들의 웹사이트는 offer 제공하고 있어요. 250,000 room, 25만 개, 3만 개 도시에 192개 나라에서요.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What they start. 자, 여기서 what은요, 요거 주어 역할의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선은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되고요. 관계대명사는 나중에 정리합시다. 주어 자리에 왔죠? 뭐뭐 하는 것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슨 취급? 그렇죠. 단수 취급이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들이 시작했던 것은 어떤 거야? Was a whole new business model이래요. 완전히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야. 어떤? Providing 하는, 그쵸? 플랫폼. 이 공유 경제를 위해 이러한 플랫폼을 제공하는 완전 새로운 모델이래요. 자, 그러면 우선 이 providing이 분사 형태로 또 얘를 꾸며주죠. 그럼 사실은 여기에 뭐가 빠진 거죠? Which? 그렇죠. Was가 또 빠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앞에서도 아까 based on 할 때 which 빠졌잖아. 그래서 이렇게 가셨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하면 여기 아까 each 여기 중요하다고 했잖아. 그럼 여기 분사구문 after처럼 다시 원래대로 한번 바꿔볼까요? 원래 문장을 연결하니까 보여줬고 돈 냈어요. 이렇게 가야 되니까 and. 그죠? 누가 냈지? 각각 한 명씩 냈으니까 each Paid 80달러. 이렇게 가야 되겠지. 어? 그러면 여기서 접속사 빼고 사람이 앞에 다르죠? 주어는 그들인데 여기는 한 명씩이니까 살려두고 원형에다가 ing 붙이니까 paying 이렇게 해서 아까 요 문장하고 여기, 여기와 여기를 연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가 에어비앤비 얘기였어요. 자, 그러면 분사구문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 분사구문이라는 건 뭐냐면 기존에 부사절이 있어. 문장이 있어. 근데 이 문장이 너무 길어지니까 분사 형태로 만든 거야. Ing나 우리가 pp 형태를 분사라고 하죠. 현재 분사꼴, 과거 분사꼴이라고 하잖아. 그렇게 만들어서 짧게 우리가 만든 걸 분사 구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거기에 쓰이는 접속사에는 뭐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뭐 결과 여러 가지 등이 있어요. 자, 만드는 방법 아까 얘기해 볼게요. 우선 접속사를 생략을 합니다. 우리 예문 보면서 밑에 하겠습니다. When she arrived at Seoul, she visited her family를 보면. 자, 접속사가 있어. 그럼 접속사 먼저 빼. 뺐어. 그지? 자, 주절에, 지금 주절의 주어와 부사절, 지금 이 부사절과 이 뒤에 주절의 주어가 같으면 여기 앞에 있는 주어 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랑 달라? 그럼 살려두라고 했죠. 살려둬야 돼. 자, 이제 바꿨어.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동사가 있죠? 부사절에 남아있는 이 동사를 이제 분사꼴로 바꿔주는 거예요. 어떻게? Ing나 ed로. 내가 스스로 능동적으로 하면 ing. 되어지는 거면 pp 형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원형을 arriving at school, she visits her family 라고 이렇게 분사구문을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주어가 다르면 반드시 주어 다르면 반드시 주어는 살려야 돼요. 주어 살려! <laughs> 됐죠? 약간 이런 걸 일종의 독립분사 구문 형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he advance of technology입니다. 자, 기술의 발전은 brought. 자, 여기 보면 brought, bring A into B 이렇게 체크. B에 A를 가져오다. 그러니까 경제에 공유를 도입했어요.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의 발달이 중요한 겁니다. 기술의 발달이 경제 공유를 이제 가져온 거지. 자, thanks to 우리 뭐뭐 덕분에, 뭐뭐 덕택에 뭐 이런 뜻이죠. 써볼게요. 덕분에. 자, 요거 같은 뜻 한번 써볼까요? 뭐 owing to 이런 거 있지. owing to 또 뭐뭐 때문이니까 due to. 아이고 아이고. Due to 뭐 because는 조금 because of는 그쵸? 그 다음에 on account of 뭐 요런 거 덕택에 덕분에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치사니까 명사 나와야죠. 인터넷과 우리 인터넷에는 반드시 the 붙이라고 했습니다. 디지털 기술 덕분에 지금 there is much more. 자, much. 자, more. 아, 비교급.
비교급 앞에 much가 들어갔어? 이거 비교급 강조죠. 우리 비교급 강조하는 거 여러 개 있는데 뭐가 있죠? Even, still, a lot, far, 그 다음에 much. 우리 very는 원급 비교라는 거. 아주 아주 많은 데이터가 있습니다. 뭐에 대한 거? People and things. 우리 주변에 보면 이제 사람과 사물에 대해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은 자, 이런 관계대명사의 무슨 용법? 그렇지, 계속적 용법입니다. 우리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그리고 그것은이니까 and, it 이렇게 바꾸면서 3인칭이니까 당연히 s가 들어간다. 수일치 해줘야 됩니다. 단수 취급이지, 단수 취급. 그치? 이 문장을 다 나타내니까. 그리고 그 문장은 앞에 이렇게 많은 것들의 데이터가 있는 것은 makes sharing cheaper and easier than ever. 이전보다 훨씬 더 cheaper하고 easier하게 공유를 만들어줬대. 자, 잘 보세요. 만들었어. 공유를. 어떻게? 더 싸고 더 쉽게라고 했잖아요. 쉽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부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easily라고 쓰면 된다? 안 된다. 알겠죠? Easier 하면서 더 쉽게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you were able to rent a private room. 여러분 옛날에도 개인 그 방 빌릴 수가 있었겠지. 그치? Before the internet. 인터넷 전에도 우리는 할 수는 있었어요. 전화해가지고 막 계속 찾아가서, 그쵸? 그러나 그것은 was usually more trouble. 문제가 많았어. 그럼 그게 뭐예요? 뭐가 문제가 많은 거야? 그치? 요 앞문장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그죠? 인터넷 전에도 개인의 방을 빌릴 수 있는 것! 이거 문제가 있었는데 뭐보다? 그것의 가치보다도 더 문제가 있었어요. 어? 그럼 그것은 뭐야? 그것은 뭐죠? 그 값어치보다 더 문제가 많았어? 그것은 이것도 앞에 문장이죠. 그렇지. 우리가 인터넷 전에 방을 빌리는 거 그것이 가치보다 더 많은 문제가 있었대. 자, 예를 들어 인터넷이 없으면요. 자, without the internet 여기 먼저 별표 한번 할게요. 자, 인터넷이 없다면입니다. How can you know that somebody has a spare room? 그러면 사람들이 누군가가 그 여분의 방이 있는 걸 어떻게 우리가 알아요? To your taste. 여러분의 taste에 맞는. Taste가 원래 맛이니까 여러분 입맛에 맞는, 취향에 맞는, 이렇게 할까? 그런 입맛에 맞는 그 방을 있는지 어떻게 알아 우리가, 그치? In a simple family house. 그쵸? 어떤 일반 가정집에서 그냥 단순한 가정집에 방 있는지 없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Now finding a room and booking. 자, 지금 이렇게 방을 찾고 그것을 예약하는 것. 그럼 여기서 그것은 뭐야? 그렇지. 앞에 있는 이 방이겠죠. 자, 지금 finding 하고 찾는 것은 하고 동명사입니다. 이런 것들은 단순히 뭐만 있으면 돼요. 클릭, 클릭, 클릭만 하면 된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All you need to do. 여러분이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지금 이게 주어 역할이란 말이지. 자, 근데 여기 규칙 한번 보겠습니다. All이 주어일 경우에, 주어로 나올 경우에 있잖아. 해석은 뭐뭐 하는 모든 것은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근데 얘랑 비동사 뒤에 무조건 to 부정사를 써야 된다는 공식이 있습니다. To 부정사. All이 주어일 때 비동사 뒤에 to 부정사, 행동, 어떤 그 상황, 동작이 나오면 반드시 to 부정사를 써야 돼요. 그럼 볼게. 여러분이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앱을 다운로드하는 것입니다. 해서 엄마야, to 있네. 그치? To 있네. 그치? 근데 사실은 요거 이렇게 생략도 할 수 있어요. 생략. 이렇게 쓰니까 좀 그렇네. 그치? 다시. 이렇게 생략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 to download를 to 부정사 뭐 보어 자리니까 downloading 써도 되겠네요. 안 됩니다. 알겠죠? 반드시 요 to부정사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The website deal with, deal with라는 건 다루다. 뭐 하다. 그냥 하다라고 하면 되지. 이 모든 나머지 것들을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대요. 자, locating 여기 ing 우리 분사 형태 많이 나옵니다. 그죠? 뭐를 할 수 있냐면 적당한 공간을 locate는 원래 위치하다 이런 뜻인데 뭐 찾다라는 뜻도 돼요. 찾아준다? 찾아주다? 적당한 장소를 찾아주고 그 다음에 deal with, dealing 여기 또 연결됐네. 그치? 분사. 그 다음에 처리해준대. 계속 처리하다, 다루다라고 할까요? 우리? 처리하다, 다루다. 안전 문제와 예약과 그 다음에 지불까지 이렇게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적당한 공간을 이렇게 찾아주는 이러한 것들을 다 웹사이트가 알아서 해주게 된대요. 자, 그래서 공유 경제는 중요한 기술의 발전 요거랑 좀 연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